그 뭐 딱 100만 원 딱 받아갖고, 예, 또 이제 까로 가야 되죠. 비행기표는 일단 뒷전이고, 비행기표야 뭐 돈을 내가 뭐 상황을 내면은 사는 거고 이제 이렇지. 근데 그 누나가 딱 그러더라고. 이제 돈을 이제 딱 이제 아 누나 들어왔어. 걔가 내 친구한테 이제 계좌번호 보내주면 걔가 한 5분도 안 돼갖고, 예, 100만 원 보냈으니까 밥 먹고 뭐 비행기표 사고 해라. 이제 문자가 오잖아요. 아 누나 100만 원 들어왔어요. 딱 그러니까 누나가 그러는 거예요. 너 비행기표 살 거야? 한국 갈 거야? 이러더라고. 뭐, 뭐지? 나는 솔직히 한국 뭐 가기는 언젠가는 가겠지만, 예, 오늘 바로 비행기표 사서 가려는 그런 생각은 안 했는데 한국 갈 거야? 이제 이러니까 왜요? 왜요? 이러니까 누나 그러더라고요. 아니 너 한국 가고 나면 나는 또 혼자 다녀야 되니까 아, 그냥 좀 그래서 문제 이러더라고요. 오이씨 이건 뭐지? 예, 좀 약간 좀 이상한 생각도 조금 들면서, 예. 뭐 근데 뭐 어차피 나는 지금 당장 갈 생각은 뭐 전혀 안 했으니까. 그래갖고 이제 100만 원을 찾으니까 뭐 한 6, 7천 불 돼요. 6천 몇백 불 이렇게 되겠죠. 그걸 찾아가지고 랑콰이펑 가서 또 깠죠. 한창 게임을 이제 저는 좀 원래 좀 오래 하니까 밤에 막 한 10시, 11시 중간에 막 그래요 누나. 막 그래. 뭐 이제 뭐 한 뭐 얼마 막 한 뭐 6천 몇백 불 가지고 게임해서 한 2만 불 되면 야 오늘 이 정도면 됐으니까 게임 끝내자, 끝내라 막 그러면 아 좀 가만히 있으라고. 뭐 저는 성이 안 차죠 그 정도 가지고 계속 하고 계속 막 옆에서 막 계속 아 됐어 오늘 이 정도면 됐어 그만해 뭐, 아 좀 가만히 있어봐 좀 <laughs> 막 이러고 또 하고, 예, 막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날 한 3만 불에 종료를 했을 거예요. 정확히는 기억 안 나요. 한 3만 불 정도, 예, 한 3만 불 딱, 예. 그 정도 이제 딱 종료를 하고, 예, 아, 뭐 기분 죽이잖아요. 돈 조금만 따면 원래 우리가 카지노에서, 예, 조금만 따면 예, 뭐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? 세상이 다 내 세상 같고, 예, 그 뭐 돈 3만 불 해봐야 그 뭐 한국 돈으로 해봐야 뭐 한 400 얼마 정도 되는 거. 아우, 그렇게 해서 그때는 이제 뭐 게임 딱 끝내고 나니까 뭐 이제 좀 어깨 힘도 팍 들어가고, 이제 뭐 어디 누나 밥이나 먹으러 갈까? 그래 배고파, 밥 먹으러 가자. 뭐 딱 랑카이퐁 내려와가지고, 아 누나 택시 좀 잡아봐. 야, 여기 뭐 10분이면 걸어가는데 그냥 걸어가자. 아 누나 선수 컨디션 유지해야죠. 어? 걸어가다가 발목이라도 삐면은 어떡해. 아 택시 잡어. 발목 삐는 거랑 뭐 바카라랑 아무 상관없는데. 예. 랑카이퐁에서 택시 타고 탁 동대문 가서, 예, 둘이 또 밥도 뭐 갈비찜도 시켜 먹고 뭐 이래. 밥을 딱 배도 부르고, 예. 주머니에 뭐 솔직히 뭐 마카오에서, 예, 뭐 한 3만 불만 주머니에 딱 있으면 든든하잖아요. 예, 그리고 뭐 또 더군다나, 예, 이걸 해서 6천 불 가지고, 예, 또 땄으니까 이제 뭐 그때는 뭐 머릿속에 뭐가 있습니까? 그냥 이제 뭐 하루에 그냥 뭐 한 3만 불씩 매일 딸 것 같지, 그 당시에는. 예? 원래 카지노에서 그렇잖아요. 사람들이 10번을 잃다가 한 번만 딱 따면은 그냥 뭐 막 이제 온 세상 다 가진 것 같고, 어? 이제 뭐 오늘부터는 매일 그냥 이렇게 딸 것 같고, 예? 막 그렇잖아요. 제가 그 당시 기분이 그랬어요. 동대문 식당에서 밥 딱 먹고, 예, 누나랑 같이 뭐, 예, 갈비찜하고 뭐 이렇게 먹고, 예, 뭐 그때 제 크로스백 하나 있었으니까 가방에 뭐 돈 한 3만 불 있겠다. 예? 아, 뭐 세상이 다 내 것 같지. 이제 뭐 앞으로 매일 이제, 예? 매일 그냥 뭐 3만 불씩 따고 이러면은, 예? 이제 막 이런 생각. 그러고 있다, 그러다 보니까, 예, 또 저도 제가 이제 그 당시 40살이었는데, 예, 뭐 40, 남자 나이 40이면, 예? 정말 피가 끓을 때 아닙니까? 피가 뭐 그냥 뭐 진짜 가마솥에 그냥 팥죽 끓듯이 그냥 아주 막 펄펄 끓을 그런 나이니까 또 여자가 생각이 나죠. 근데, 예, 또 의리가 있으니까 또 누나 있는데 제가 또, 아, 누나 혼자 가요. 난 여기서 저기 뭐야, 뭐 중국 애랑 한번 놀고 갈게. 이럴 수는 없잖아요. 아, 그것도 누나가 그때 저보다 3살 위였거든요. 43살이었는데, 예, 뭐 그냥 아주 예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못난 것도 아니고, 예, 그냥 뭐 평범한, 예, 그냥 평범한 한국 아줌마. 예. 근데 또 이제 뭐 돈도 땄겠다, 예? 배도 부르겠다.
생각날 거 아닙니까, 남자가. 생각은 나고, 또 그래도 뭐 앞에 또 여자도 있고, 누나지만, 뭐 제가 또, 생각나잖아요. 하고 싶잖아. 그래서, 예, 뭐 이제 뭐 그렇다고 또, 예? 아, 그렇다고 내가 대놓고 또 뭐 한번 합시다. 예, 이거는 또 안 되고. 그러니까 이제 좀 말을 조금 돌려서 한 건가? 아, 누나, 아, 나 며칠 발 마사지에서만 며칠 잤더니, 몸도 좀 뻐근한 것 같고 오늘은 좀 어디 뭐 침대도 좀 편하게 자고 싶은데, 어제 뭐 어디, 호텔이나 하나 잡아서 오늘 좀 편하게 잡시다. 이랬죠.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을 때는 저는 어떤 말을 기대했을까요? 자, 이 누나가 그 당시 상황에서 이 누나는 내가 없으면 안 돼. 응? 내가 또 돈도 좀 있지. 나는 또 자기는 어디 뭐 송금 받고 이럴 때도 없고 맨날 뭐 돈 없으면 어디 가서 뭐 사장님 뭐 500불만 주세요 뭐 이제 이런 거 해야 되는 상황이고, 나는 그래도 아직 친구들이나 뭐 이제 가족들한테 송금도 좀 그래도 뭐 담은 100만 원 뭐 이렇게라도 좀 받을 수 있고, 예. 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. 내가 없으면 안 되고. 그리고 또 아까 낮에 뭐 너 오늘 갈 거야? 뭐 막 이러길래 아, 너 가면 나 혼자서 뭐 또 좀 뭐 저거 되니까 뭐 막 이러니까 당연히 내가, 예, 사실 그렇잖아. 내가 아, 오늘 호텔 가서 자자 이러면, 예, 그거는 뭐 내가 그냥, 예, 한번 하자 뭐 이제 이거하고 똑같잖아요. 아, 그러면 뭐 그래, 아, 그래 가자 뭐 이건 아니더라도 뭐, 어? 최소한 뭐, 아, 뭐 어떡해 뭐 이러던가, 예? 뭐, 응? 아, 그런 여자 아닌데 이 정도는 나올 줄 알았어요. 그러면은, 예, 뭐, 아, 뭐 어떻게 또 호텔을 가, 뭐 이러면, 아, 누나 그냥, 아, 좀 편하게 좀 자자고 그냥, 아, 따라와. 또, 예, 박력 있게 딱 할 텐데, 아, 그냥 딱 그냥 거절을 하는 거예요. 호텔 가서 좀 편하게 자자. 그랬더니, 아, 자기는 호텔 가기 싫대. 그냥 발 마사지 가서 잘 거래. 내가 이제 호텔 가서 자자고 이랬는데, 예, 그냥 딱, 예, 아, 나는 호텔 가기 싫다. 아, 나는 그냥 발 마사지에서 잘 거니까 너 뭐 피곤하고 이러면 혼자 호텔 가서 자 이러더라고요.
좀 제가 예상했던 거하고 전혀 이 다른 반응이 나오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조금 이렇게 자존심이 조금 상하기도 하고, 예. 아니 딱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랬어요. 아니 왜냐면 지금 저 누나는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 딱, 잘라면 호텔 가려면 혼자 가. 나는 발 마사지 가서 잘 거야. 발 마사지가 더 편하고 더 좋아. 이게 아니 사람이 봐봐요. 발 마사지 그 소파에서 자는 게 어떻게 그 호텔에서 침대에서 자는 것보다 더 편하겠어요. 말이 안 되는 거고. 이거는 그냥 난 네가 싫어. 나는 너랑 자기 싫어. 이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렇다고 제가 또 그 상황에서 나 돈 조금 뭐 돈 겨우 그거 뭐 한 3만 불 있다고 또 아 그럼 씨 가려면 가 이러고 나 혼자 또 갈 수는 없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예, 제 입장에서는 내가 뭐 혼자 또 따로 갈 수도 없고 그래서 그렇다고 또 뭐 막 가자고 또 조를 수도 없잖아 남자가. 아 누나 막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가주세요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내가. 그래서 그냥 아 그냥 발 마사지 갑시다 <laughs> 이러고 발 마사지를 갔어. 발 마사지를 가서 이제 발 마사지를 받고 이러고 잤어요. 잤는데 아, 그 전에 이제 게임할 때는 저는 이제 옆에 누나 있을 때 이제 저는 누가 옆에 있으면 잘 줘요. 예. 그냥 뭐, 예, 뽀찌식으로 해가지고 그냥, 아니 뭐, 나중에 내가 오링되면 누나한테 이제 누나가 밥이라도 이제 같이 먹게, 예, 뭐 몇백 불씩 이렇게 계속 주거든요. 예, 발 마사지 가서 이제 잤는데 제가 이제 그날 뭐 한, 그 누나한테 내가 얼핏 뭐 이제 한 2,000불 정도는 이렇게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발 마사지에서 발 마사지 받고 이렇게 소파 누워서 이렇게 자는데 잠이 이제 피곤하니까 살짝 들었다가 금방 깼어요. 한두 시간 지나서 이제 깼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이제 자꾸 이제 그 생각이 나서 옆에 이제 소파에 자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서 아니 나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내가 그렇게 왁구가 뭐 자기가 뭐 그렇게 아니 나 정도면 예? 나 정도면 그때는 제가 10년 전에 예? 그래도 뭐 지금보다 솔직히 피부도 더 좋았고 예? 그때는 또 직장 다닐 때 이제 운동도 좀 하고 이래서 몸도 더 좋았거든요 지금보다는.
뭐 그 정도면 왁구 문제도 아닌 것 같고. 예. 아씨, 지금 자기가 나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왜 저렇게 빼지? 자존심 막 이 상하더라고요. 좀 짜증도 나고. 이 왁구 문제는 아니다. 아, 돈 문제구나. 그래, 아무리 그래도 여잔데, 어? 돈 3만 불 딸랑 있는 놈한테 어떻게 저거 하겠냐. 그래, 돈이 더 많아야 또 못 이기는 척 이렇게 따라오겠구나. 이제는 이게, 아니 솔직히 그 상황에서 제가 사실 뭐 그거 그냥 하고 싶으면 리스보아 가면 1000불이면 해요. 예, 중국 애들. 근데 이제 그거 문제가 아니야. 그 문제가 아니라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내가 한번 달라고 그랬는데 여자가 안 주고 이러면 저 씨, 어떻게든 저거 한번, 예? 해보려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. 왜 오기가 생기고 막 이제 이러는 거. 와, 그래갖고 그래, 저 여자를 어떻게 잡아들이려면, 예, 돈이 많아야 되는구나. 그래, 돈이 문제야. 씨발, 이 3만 불을 가지고 가서 30만 불을 만들어야 되겠다. 예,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 이제. 예, 그래서 저는, 예, 게임, 예, 별로 게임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, 예, 30만 불을 만들어서, 예, 누나한테 다시 대시를 하기 위해서, 예, 다시 그 3만 불을 가지고, 예, 랑카이퐁 갔죠. 랑카이퐁 가서, 예, 새벽에 또 랑카이퐁 가서 또, 예, 깠죠. 열심히 열심히 까는데, 예, 랑카이퐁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싹 올라오더라고. 3만 불에서 거의 한 더블은 쳤을 거예요. 6, 7만 됐을 거예요. 6, 7만 딱 되니까 그래, 이거 갖고는 안 돼, 부족해. 네, 랑카이퐁에서만 또 저는 또 카지노를 잘 옮겨 다니니까, 예, 랑카이퐁에서 MGM을 갔죠. MGM 가서, 예, 그거 갖고 또 빵빵 때리고, 예, 또 뭐 한 10만 불 근처까지 갔다가, 예, 또 쭉 내려오더라고. 그래갖고 또 랑카이퐁 다시 와서 또 갔는데 결국엔 아침에 한 8시나 9시 돼가지고, 예, 결국은 또 완전 개틀 됐습니다. 싹 죽었어. 예, 빠따이, 예, 완전 빠따이 됐죠. 완전 빠따이 되고, 예, 아씨, 좀 허무하기도 하고, 예, 좀 짜증나기도 하고, 아, 진짜 이제 뭐 그렇잖아요. 그 전날 한 3만 불만 딱 3만 불 따면은 뭐 막, 아이씨, 이제 뭐 이 세상 다 내 거 같고 이제 마카오가 다 내 거 같고 막 이러다가도, 예, 그거 딱 죽고 나면은 이제 또 막 하늘이 무너진 것 같고, 씨발 당장 진짜 이 세상 다 사는 것 같고 막 이제 이런 기분으로, <laughs> 예, 급격한, 예, 이 기분 전환, 예, 아, 그리고 오링되고 나서 예, 또 이제 그 왈도를 가봤죠. 왈도를 딱 갔더니 예, 왈도 2층에 딱 갔더니 미니멈 100불짜리, 예, 50불짜리가 아니고 100불짜리 테이블에 아, 이 누나가 예, 딱 까고 있는 거야.